다른 스윙이야, 다른 스윙. 아, 딱 소리 나는데?
딱 소리 나면 안 좋은데?
스윙 확실히 틀린 건 알겠는데 딱따구리를 섭외하신 모양이요? 어? 딱따구리 한 마리 아리지 다 풀었네? 근데 스윙을 좀 다르게 한 줄은 알겠어. 아우, 엉덩이를 아주 겁나 튕기시는데? 결과는 별로요. <laughs>
형님 안 찍히고 있었어요. 자, 다시 한번. 111년 만에 <laughs> 폭염 속에 돈을 써가며 아리지에서 미쳤군요. 자, 형수님 티샷. 가자! 와우.
감사합니다.
자, 111년 폭염 속에 good shot을 날리셨습니다. 이렇게 냉찜질팩도. 자, 폭염 속에 한번 질러보세요. 오늘 같은 날 잘 나갈 거야. 오,
Good shot.
샷. 잘 굴러간다.
이 카메라 이거 안 되겠네. 반응이 늦어서. 덥다 더워. 이 프로가 파5 우드샷을 준비하고 있어요. 바로 코앞에서. 찍기도 망하네.
Good shot.
그냥 그럴 듯. <laughs> 그냥 그런 샷인 듯.
아니야.
아니요, 잘 갔어요.
잘했어?
네.
오른쪽으로 좀 가서 그렇지.
오른쪽으로 방향이 조금 그랬는데 괜찮아, 페어웨이.
반듯하게 잘 갔어.
그래?
에임이 꼭 글로 쓰나 봐.
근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되게 쭉쟁이같이 치는 것처럼 보이네. <laughs> 미안.
어찌 그런 소리를.
쭉쟁이라니. 쭉쟁이라니. 쭉쟁이같이 한번 쳐봐.
미냐. 쭉쟁아. 짤돌이 쭉쟁아.
Good shot! 나왔을 것 같은데.
폭염 속에 9홀을 마치고 다시 후반 9홀입니다. 달림 코스예요. 남학생들 대기 중. 전주에 86타 치신 이수지 프로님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달림 코스 1번 홀이 시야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아, 이런다니까.
카메라 탓인가? 카메라 탓인 건가?
엉망진창.
Oh my god.
뭘 바꾸면 안 돼.
바꿔! 바꿔! <laughs> Good shot!
형님, 저 따라갈게요.
다시 바꿀 것이냐 말 것이냐.
아,
이렇게 페어웨이가 넓은데. 에이구, 이 카메라 안 되겠어. 작은 걸로 바꿔갖고 가자.
카메라 안 되겠더라.
카메라가 녹화 버튼 눌렀는데도 녹화가 안 돼.
빨간색이 들어왔는데 또 한번 해야 돼.
아니.
샷! 돌아, 돌아! Nice! 굴러라, 이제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안 땡기려고 엄청.
Draw 쳐, draw. 과감하게 왼쪽 봐야 돼. 괜찮아.
왼쪽?
왼쪽 봐도 돼, 과감하게.
땡겨서
그냥 다른 건 생각하지 말고 핀만 봐. Good shot.
야.
약간 오히려 깎았다. 벙커.
안 돼, 안 돼.
벙커. 모르겠어.
야.
낮게 쳤는데도 걸리네.
저기 쳐야 되고.
Good shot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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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shot.
Good shot!
아유, 가서 공 하나 수거해 갖고 왔네.
<laughs>
저기 콩 비는데 왜 놓고 가지?
가도 돼요, 언니. 가도 돼요, 언니. <laughs> 우린 사이 좋은 사이.
바로 공 있지.
<laughs> 자, 과연 김프로. 이게 몇 미터 남았지? 티샷 멀리 나왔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Second shot을 과연 올릴 것인가?
90 나오네. 한 100,
근데 오르막의 뒷핀이어서 더 길게 나올 것 같아요.
102.
예. 아, good shot.
Nice on!
Nice on. lie가 좋지 않은 이수지 선수.
엄청 독도운이 됐을 듯.
독도.
거리를 못 맞춰.
헤?
으쌰!
땡겼다.
잘 된 듯.
땡겼어.
땡겼음. 아니에요. 그 control shot, control shot.
세웠을.
미안. 이 카메라 이상해, 오늘. 두 번이나 똑같은 현상을 보였어. 아, 왜 이렇게 다 탔냐. 티 박스에 풀도 많고. 어? 우리 다음 주에 여기 오지 말자, 오빠. 또랑이 넣어버려! 엄청 세게 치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디로 갔어? 뭐야, 또 멀리건 쓴다고? <laughs> 아, 안 돼. 힘들어 가셨어, 다들. 네, 저 바지를 입고 왔네. Oh my god. 덤볐다, 덤볐어. 망했다, 망했어, 폭망! 개울까지는 가지도 못했네. 에이. 나는 스푼이다. <laughs>
스푼?
응, 3번 우드.
그럼 밤남자.
진짜. Good shot!
으쌰.
당신 나간 거야?
형수님도 멋있잖아.
몰라. 공이 어디로 갔는지를 몰라.
언니가 lie가 안 좋은 데서 쳐서.
햇볕에 이렇게 탁 눈에 들어오면서 공이 어디로 튀었는지를 못 봤어, 전혀.